자, 2023년 3월 시험이죠. 네트워크 보안 시작하겠습니다. 21번. 다음에 설명하는 보안 솔루션은 뭐냐? 과거 IP 관리 시스템에서 발전한 솔루션으로 네트워크의 통제를 강화했다. 그죠? 네트워크의 통제를 강화했다. 뭡니까? NAC이죠, NAC. 그래서 endpoint 보안 기술 하면은 NAC이죠. 그죠? 그래서 등록된 그 단말이 아니면 네트워크 못 쓰게 하는 거. 그래서 내부적으로 DHCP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IP를 주는 거죠. 예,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 자, 이제 뒤로 가서 보죠. Botnet 또는 CNC. 그러니까 공격자가 그 명령어 전달 서버, 여기다 명령어를 준다 이거죠. 에서 많이 사용되는 프로토콜로 IRC라는 프로토콜이 있다. 자, IRC의 기능이 아닌 것은 바이러스를 제작한다? 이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텍스트 메시지를 공유한다거나 chat잖아요. Chat. 그죠? 영어로. 그 다음에 파일을 전송하거나 실시간 메시지 전송하거나, 그러니까 요거 채팅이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MTP. 그죠? SMTP 명령어예요. 자, 어느 회사의 메일 서버가 스팸 메일 발송을 경유지로 악용되는 사례가 발생했다. 이때 보안관리자는 pcap 파일을 통해, 이제 pcap이 뭐냐면 이게 이제 윈도우는 WinPcap이고 리눅스 버전은 그냥 pcap인데요. 우리가 그 sniffing하는 프로그램 있죠. 이 sniffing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포함시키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걸 통해서 패킷 분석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예요. Snort 이런 거 다 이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패킷 분석을 하고자 한다. 다음 보기와 같은 내용을 필터링했다. 이 결과로 옳은 것은 스팸 SMTP의 request command에 EHLO, 그죠? 라는 게 나왔죠. 이거는 이메일의 확장 세션을 시작하는 필터이다. 그죠? 이렇게 알아두십시오. 요즘 들어서 이 명령어 갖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hello와 마찬가지, hello와. 이 hello를 좀 이상하게 쓴 거야. extend hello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뭐 좀 이상하게 쓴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뒤로 가보죠. 쭉 가서 이제 뒤로 가볼게요. 다음 reversing을 하기 위한 여러 개의 도구가 있다. 제시된 도구의 역할로 바른 것은 뭐 이제 복잡하네요. OllyDbg. OllyDbg는 이제 여기서 좀 헷갈리네. 그죠? 프로세스의 동작을 확인한다. 그죠? 이것도 가능해요. 사실은. 이것도 OllyDbg가 요거거든요. 요 밑에 여기 어셈블리 형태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PE 파일의 구조와 동작을 확인한다. 이게 좀 더 정확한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역은 A랑 매핑되는 것 같아요. 2번이네요. 그죠? 기역은 A랑 매핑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니은, 프로세스 이게 Explorer의 약자, Process Explorer 같은데, 이거 작업 관리자, 이거는 Sysinternal Suite에 있는 도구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얘는 프로세스의 동작을 확인한다. 동작을 확인한다. 그죠? 떠 있는 프로세스, 이 말이 좀 애매한 말이잖아요. 동작이라는 게 어디까지 얘기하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얘랑 헷갈리는 거예요. 이 동작이라는 말이 작업 관리자 같은 기능을 해주면서 떠 있는 프로세스 확인하면서 그 프로세스의 메모리 있죠. 메모리에 있는 내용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파일 모니터, 파일의 이벤트, 이건 뭐 명확하죠. 파일을 모니터하니까. 그죠? 근데 사실은 문제에서는 이 OllyDbgger가 PE 파일의 구조다라고 이렇게 했지만 사실 PE 때문에 요게 답인가 보다 이렇게 매핑한 거고, 사실은 요 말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OllyDbgger에. 예, 그래서 또 복잡합니다. 시험이 요즘은. 예, 시험이 뭐 어쩔 수 없죠. 우리가 맞춰서 보는 거죠. 뭐. 자, sniffing 기법으로 틀린 것은, 이거는 디도스죠. SYN flooding이잖아요. SYN flooding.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laughs> 이 말도, 이건 이제 PBT 시험 문제인데 이 말도 좀 이상한 거예요. Sniffing 기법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스위치 sniffing 기법이라는 게 이제 이게 이제 요 앞에 제일 중요한 말이 빠져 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요거 우리 교재에서 스위치 공격 기법의 ICMP redirect, ARP redirect, switching jamming 요거 반드시 알아놔야 되는 거 엄청 중요한 겁니다, 이거. 자, 그래서 뭐 그냥 다 SYN flooding이 워낙 너무 틀리니까 그냥 아는 것 뿐인 거지. 아마 지금 저 문제의 원본이 보안기사 기출풀이 요게 있습니다. 이 1회, 그죠? 시스템 보안. 아, 이건 시스템 보안 내가 풀이를 만들어 둔 거구나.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 올리거든요. 2001회 기출문제입니다. 요건가 보네요. 그죠? 그러면 한번 원본을 한번 봐보죠. <laughs> 진짜 내가 잘못 쳤는지. OllyDbgger 이거잖아요. 이거 sniffing 기법으로 틀린 것은, 그죠? <laughs> 이상하죠? 그죠? 이거 스위치라고 써주든가. 자, 아무튼 2016년에 발견됐고 IP 카메라 IoT죠. 그럼 미라이입니다. 미라이. IoT에 대한 디도스 그냥 미라이. 그리고 Stuxnet, 이거는 SCADA 시스템에 대한 공격 기법. 이렇게 ARP spoofing은 랜상의 MAC 주소를 조작하는 공격 기법이다. Spoofing이라는 게 뭐라 그랬습니까? 뭔가 변조된다. 근데 뭐가 변조돼요? 요 앞에 주제의 결과물에. ARP의 결과물이 뭐예요? IP를 주면 MAC 주소를 주는 거잖아요. 그 결과물인 거죠. 그러니까 가짜 MAC이 온다 이거죠. 그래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ARP-S static이죠. IP와 MAC 주소를 통해서 관리하는 게 좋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도 좀 문제가 좀 이상한 게, 옳은 것은 이거는 뭐냐면 ARP spoofing을 대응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이에요.
시스템 ARP 테이블은 동적으로 관리한다. 그러니까 이 지문이 좀 이상하다고요. 옳은 것이 아니라 ARP, 이거 다 옳은 말이에요. 옳은 말. 옳은 말인데 보안에 안 좋은 말인 거지. 나머지 것들은. 시스템 테이블을 정적으로 관리해야지 ARP spoofing에 대응이 되는 거지. 그쵸? 그리고 ping 명령을 사용해서 시스템을 모니터링한다. Ping을 사용해서 시스템을 모니터링한다. 이 문장은 맞는 말인데 이게 ARP는 얘는 관계가 없어요. NS lookup은 DNS인 거고. 그러니까 요 문제의 의도는 ARP spoofing, 아, 이거 내가 미리 써놨네. 이거 문제가 하도 이상해서. ARP spoofing을 방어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그렇게 나와야지. 그죠? 이 문제가. 예, 그래야지 맞죠. 뭐 이런 문제 많아요. 뭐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나마 이제 공개했으니까 이나마 이게 된 거고, 24년부터 CBT로 가면 이제 더 그럽니다. TCP dump sniffing 프로그램이죠. 패킷을 sniffing 하는 거다. 가로에 적당한 말은 뭐냐? 동일한 segment. Segment라는 요 영어를 쓰면 네트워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 네트워크 중에서 뭘 얘기하냐? 랜을 얘기합니다. 사무실의 네트워크. 그죠? 50m 정도의 사무실의 네트워크. 패킷을 복제한다. 그럼 mirror죠. 무조건 미러링이죠. 복제한다며요. IP 목적지가 같지 않아도 무차별 모드. 이거 영어로 하면 promiscuous mode. 그죠? 이게 sniffing이죠. 이게. 예, 이게. 자, <clears throat> 아, mode security 이거 또 나왔네. 그죠? Mode security는 항상 나오는 게 있어요. 요거 set 나오면 set rule engine 이거를 on으로 해야지 플레이가 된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읽어보죠. Mode security의 정책 설정을 위해서 set 그 뭐죠? Audit engine 이거는 뭐예요? 감사 얘기하는 건데 거기서 설정할 수 없는 거는 뭐냐? On off. On off는 당연히 되는 거고 detection only라는 건 set rule engine에서 된다 이거죠. 요거는 자, 정찰에 대한 그 정찰 공격을 위해서 사용되는 도구가 아닌 것은, 요거는 kill chain을 얘기하는 건데 kill chain의 단계가 있어요. 이거는 실기 때 반드시 알아놔야 된다. 이거 몇 번 실기 때 나왔어요. 정찰. 우리가 보통 사이버 침해 대응 보고서, 누가 어떤 사이트가 해킹을 당해서 이렇게 그 보고서를 쓸 때 어느 단계인지 요 형태대로 분석합니다. 그래서 정찰, 무기 전달, exploit, exploit 공격이죠. 그다음 명령어 제어, 행동 탈출 이렇게 돼 있다 이거죠. 그리고 정찰 단계에서는 sniff, 뭐 말 그대로 정찰이잖아요. 거점을 확보하고 정찰한다. 그래서 sniffing, 뭐 ping sweep 이것도 다 그냥 sniffing 계열이에요. 이렇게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엄청 중요한 문제네요. IP 버전 4의 헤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근데 이 그림이 되게 좋아요. IP 헤더가 있고 IP4의 헤더가 있고요. 이거 IPsec인데, 그죠? 이 문제에 그런 말이 없나?
왜냐면 내가 잘못했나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IP 버전 4라 있고 여기는 IPsec이잖아요, 지금. 자, 그래 아무튼 뭐 우리가 맞추는 수밖에 없다. 자, datagram 설명을 옳은 것은 그럼 header 인증 정보죠. 인증 정보. TCP header, TCP 데이터. 결론은 U header 없죠. U header. U header가 없으면 뭐예요? 터널 모드가 아닌 거죠. 그죠? 터널 모드 이가 아니라 transport mode죠. AH가 적용돼요. 인증 정보죠. SA 이거 제가 뭐라고 그랬죠? 파라메터. 암호화 알고리즘 어떻게 할 건지, 그죠? 그런 정보들을 갖고 있는 게 SA입니다. 그게 AH에 있어요. 자, 그래서 3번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이거 또 나왔네. 이거 그 6월 달에 또 나왔던 건데, 랜이죠, LAN. Virtual LAN. Virtual LAN에서 동적으로, 제가 이렇게 그때 얘기했던 거, 동적으로 관리하는 거 안 좋다. 그죠? 정적으로 해야 된다. 정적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죠. VLAN의 오남용을 경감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관리상 virtual LAN의 관리 서버인 VMPS를 사용한다. 이 VMPS가 동적 관리라고요. 요거. 예, 요거. 네, 두 번 나왔습니다. 자, spoofing은 어떤 공격이냐? 32비트의 IP 주소를 48비트로, 뭐 48비트는 MAC 주소죠. 상위 24, 하위 24에서, 그죠? MAC 주소입니다. MAC 주소가 있다. 그럼 ARP spoofing인가 보다. 굳이 다 안 읽어봐도 캐시 테이블 보고 계속 나오죠. 똑같은 게. 다음 네트워크 format string. 이거는 봤잖아요. 이거는 네트워크 공격이 아니죠. 애플리케이션 공격하는 거죠. 이거는. 자, IDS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네트워크 공격을 탐지할 뿐만 아니라 차단도 한다. 그러면 IPS죠. 이론상 분리할 때. 이거는 저도 몰라요. 이 프로토콜에 이런 건 저도 안 외웁니다. 답이 1이에요. NetBIOS 뭐 138 틀린 것인가? 연계 138 NetBIOS UDP 쓴다. 그죠? 뭐 이걸 외울 수가 없으니까. 그죠? 저라면 안 외웁니다. 저거. 다음에 들어갈 말은 뭐냐? Trojan이 있네요. 그럼 자기 복제를 하지 않는다. 뭐 그런 말이 뭐 있어야 되는 거겠죠? 자, 쭉 가다가 자신의 존재를 숨긴다. 정보를 유출한다. 그죠? 근데 요게 자기 복제라는 말은 없네요. 그리고 루트 권한을 공격 코드이다. 취약점을 이용한 공격을 뭐라고 합니까? Exploit이라고 하는 거고, 그죠? Exploit. 그리고 악의적인 프로그램을 건전한 프로그램 포장하여 일반 사용자의 의심 없이 컴퓨터 안에서 실행시켜준다. 실행은 특정 포트를 열어서 침입을 돕고 추가적인 정보. 그러니까 Trojan이라는 게 그 자기 복제를 하지 않고 정보 유출을 하는 게 주 목적이다. 자, VPN의 좀 layer 2죠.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돌아가는 거 몇 개 있죠? PPTP, L2TP 이거 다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 링크 계층하고 PPTP가 답이 되려면 이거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하는 거예요. 예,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L2TP 얘가 되겠죠.
자, Snort IDS죠. Alert, 경고를 때려라. 프로토콜은 TCP고 발신자의 IP 관계없고 발신자의 포트 번호 관계없다. 수신자의 IP 관계없고 포트 번호는 80번 웹서버로 간다. 웹서버 로그에 요런 영어 단어를 써놔라. Alert, 그러니까 Snort 로그에 컨텐츠 단어를 잡는데 get과 HTTP 1이라는 영어 단어를 잡고 depth 13바이트에 대해서 no case 대소문자를 가리지 않고 1초 동안에 10번, 그죠? 10번을 threshold, threshold니까 여기가 threshold니까 10번, 11번, 12번, 13번 다 1초 동안에 일어난 거 로그를 다 써라. 매번 다 써라. 그죠? 그 얘기인 거죠. 대소문자를 구분한다. 그죠? 구분한다. <laughs> 그치? 제가 착각했어요. 맞죠? 이거는, 이 no case는 구분하지 않는 옵션이죠. 제가 순간적으로 착각했습니다. 자, 무선 랜에 passphrase와 같은 인증 없이, 그러니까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앞에 괜히 이런 거 써 있으면 인증 없이 단말과 access point 간의 무선 통신을 암호화하는 것은 뭐냐? Enhanced Open이다. 그리고 WPA3는요, 시험에 나온 적은 없는데 이거는 이제 WPA2가 사실 보안상 문제가 있어요. 있는데 그거에 대안으로 나온 겁니다. 요거는 K-locker인가? K-cracker? 아, 이거 기출에 있는데 K-cracker, 그죠? WPA2에. 그래서 요거에 대안으로 나온 게 요거고, FIDO는 생체인식 정보를 인증에 쓰자라는 거고, Web Authentication이죠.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뭐 인증인 것 같고. 그래서 무선 액세스 암호하는 거 요거다. 그죠? 이렇게 알아두십시오. 처음 등장한 거예요. 요 문제 자체는. 자, 이렇게 해서 네트워크 보안 끝났고요.